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나르시시스트와의 연애에서 벗어나기 위한 가이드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자신의 욕구를 우선시하고 타인의 감정이나 필요를 무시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들과의 연애는 매우 고통스럽고 혼란스러울 수 있는데 이러한 연애의 덫에서 벗어나기 위한 방법들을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나르시시스트의 전형적인 행동 패턴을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연애 초기에는 상대방을 이상화하며 과도한 찬사와 애정을 표현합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상대방을 평가절하하고 비난하며 통제하려는 경향을 보입니다. 이러한 행동 패턴을 인식하는 것이 첫 번째 단계입니다. 나르시시스트의 행동 패턴을 이해한 후 그들의 영향에서 벗어나기 위해 자신을 보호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자신의 자존감을 높이고 자신의 가치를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상대방의 자존감을 낮추기 위해 비난과 조롱을 일삼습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자신의 가치를 알고 그들의 말에 흔들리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다음으로 나르시시스트의 조작과 통제에서 벗어나기 위해 경계를 설정해야 합니다. 경계를 설정하는 것은 자신을 보호하고 나르시시스트의 통제를 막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나르시시스트가 과도한 요구를 하거나 여러분의 시간을 통제하려 할 때 단호하게 거절하고 자신의 경계를 지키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가족과 친구와의 관계를 유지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종종 상대방을 고립시키기 위해 그들의 가족과 친구와의 관계를 방해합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가족과 친구와의 관계를 유지하고 그들의 지지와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이를 통해 나르시시스트의 통제에서 벗어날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사례 연구를 통해 나르시시스트의 연애에서 벗어난 사람들의 이야기를 살펴보겠습니다. 한 연구에서는 나르시시스트와의 연애를 끝내고 새로운 삶을 시작한 사람들의 경험을 분석했습니다. 이들은 모두 자신의 자존감을 회복하고 가족과 친구의 도움을 받아 나르시시스트의 통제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특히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이를 이해받을 수 있는 환경을 조성하는 것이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또 다른 사례에서는 나르시시스트와의 연애를 끝내기 위해 전문적인 도움을 받은 사람들의 이야기를 다룹니다. 이들은 상담을 통해 자신의 감정과 경험을 이해하고 나르시시스트의 행동 패턴을 인식하게 되었습니다. 상담을 통해 자신을 보호하는 방법을 배우고 나르시시스트의 통제에서 벗어날 수 있는 전략을 세웠습니다. 통계적으로도 나르시시스트와의 연애가 상대방에게 미치는 부정적인 영향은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2018년에 발표된 한 연구에 따르면 나르시시스트와의 연애를 경험한 사람들은 높은 수준의 스트레스와 불안을 겪으며 이는 종종 우울증과 같은 정신적 건강 문제로 이어집니다. 이러한 결과는 나르시시스트와의 연애가 얼마나 파괴적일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나르시시스트와의 연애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고 이를 존중받을 수 있는 관계를 맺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종종 상대방의 감정을 무시하거나 그들의 감정 표현을 조롱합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자신의 감정을 표현하고 이를 존중받을 권리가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은 나르시시스트의 통제에서 벗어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또한 나르시시스트와의 연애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경제적 독립이 필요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종종 상대방을 경제적으로 의존하게 만들어 자신에게 통제력을 강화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경제적 독립을 유지하고 자신만의 경제적 자원을 확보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나르시시스트의 통제에서 벗어나 자유로운 삶을 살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나르시시스트와의 연애에서 벗어나기 위해 자신의 건강을 돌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종종 상대방의 건강과 자기 관리를 무시하거나 이를 방해하는 행동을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은 자신의 건강을 최우선으로 생각하고 이를 유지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건강한 식습관과 규칙적인 운동은 정신적, 신체적 건강을 유지하는 데 매우 중요합니다. 이제 나르시시스트와의 연애에서 벗어나기 위한 구체적인 전략을 살펴보겠습니다. 첫째, 나르시시스트의 행동 패턴을 기록하고 이를 통해 그들의 조작과 통제를 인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나르시시스트가 비난하거나 조종하려는 행동을 할 때 이를 기록하여 자신이 통제당하고 있다는 사실을 명확히 인식할 수 있습니다. 둘째, 나르시시스트와의 대화를 최소화하고 필요한 경우에는 단호하고 명확하게 의사소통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종종 대화를 통해 상대방을 조종하려고 하기 때문에 대화를 최소화하고 단호하게 의사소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셋째, 자신의 감정을 이해하고 이를 표현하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 필요합니다. 나르시시스트와의 연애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자신의 감정을 이해하고 이를 솔직하게 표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상담을 통해 자신의 감정을 이해하고 이를 표현하는 방법을 배울 수 있습니다. 넷째, 가족과 친구의 지지를 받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르시시스트와의 연애에서 벗어나기 위해서는 가족과 친구의 지지가 필수적입니다. 이들은 여러분의 경험을 이해하고 필요한 도움을 제공할 수 있는 중요한 지지 시스템입니다. 다섯째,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가지는 것이 필요합니다. 나르시시스트는 종종 상대방의 시간을 통제하려고 하기 때문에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를 통해 자신을 돌보고 나르시시스트의 통제에서 벗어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나르시시스트와의 연애에서 벗어나기 위해 전문적인 도움을 받는 것이 필요합니다. 상담이나 치료를 통해 자신의 경험을 이해하고 나르시시스트의 행동 패턴을 인식하며 이들의 통제에서 벗어나는 전략을 배울 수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해본 나르시시스트 연애의 덫에서 벗어나기 위한 가이드를 통해 여러분이 건강한 연애 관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나르시시스트의 통제에서 벗어나 자신을 지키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